해외 대학 입학 허가서가 있으면 국내 대입에 유리한가요?
해외 대학 입학 허가서를 바로 낼 수는 없어요. 입학 허가서를 잘 받기 위해서 학교 성적하고 교내 활동을 충실히 했을 거거든요. 그래서 결론은 입학 허가서를 낼 수는 없지만 높은 학교 성적하고 교내 활동을 구성을 했으면 그거는 제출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질문 드릴게요. 국제학교 학생이 국내 대학을 지원할 때 어떤 서류를 제출해야 하나요?
국내 학력을 인정받는 학교들 같은 경우는 검정고시를 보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학교 성적증명서하고 졸업증명서, 학생이 학교에서 진행했었던 활동실적 리스트를 가지고 활동 서류 목록표를 작성하고 그 목록표를 증빙할 수 있는 서류를 따로 챙기시면 되고요. 학력 인정을 받지 못하는 학교들 같은 경우는 검정고시를 봐야 되기 때문에 검정고시 성적증명서, 검정고시 합격증명서, 학교 성적증명서를 따로 제출해야 되고요. 그리고 학생이 학교에서 진행했었던 수상이나 활동 실적들 같은 경우는 리스트를 만들어서 활동 실적 목록표를 작성을 해야 되고, 목록표를 이제 증빙할 수 있는 서류를 따로 준비를 해야 됩니다.